오늘은 대학수학능력 시험일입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입시를 준비하며 수능시험을 치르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마음 가운데 담대함과 평안함을 주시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말하기를 허락하자 바울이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긴다라고 하며 자신의 말을 너그러이 들어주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자신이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음을 믿는 부활 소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의 인생이 전혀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지금까지는 자신이 옳다라고 믿고 있는 그 열심을 가지고 살아왔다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삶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이 소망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믿는 자들은 지금의 상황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어도 수많은 핍박을 당하고 있어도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루어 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회복을 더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바울과 같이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비록 우리가 연약한 인생의 자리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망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거나 변하지 않습니다. 그 소망은 우리를 붙잡아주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부활의 소망을 마음으로 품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활의 소망을 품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